안녕하세요. 그냥 유유자적 하고 싶은 거 하는 월드 하나 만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나레이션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는데 잘 들리시나요? 아무것도 없이 나무 캘 때 아직도 설레이는 마크 N년 차인데요. 월드를 여러 개 만들어 봤지만 눈지형은 잘 안 나오던데 태초마을이 눈 내린 산림이라니 나쁘지 않습니다. 나무 조금만 더 캐고 주변을 둘러봐야겠어요. 슥 보니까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저쪽에 돌 무더기 쪽으로 가서 돌 조금 캐고 도구 만들어 볼게요. 초반에 나무 곡괭이 만들고 바로 돌 찾아서 무용지물 되는 거 왠지 아깝던데 저만 그런가요? 바로 돌곡이랑 돌끼 만들어줍니다. 석탄 또 찾으려면 은근 귀찮은데 바로 앞에 있어서 좋네요. 횃불 들고 안 들고 밝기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한 손에 꼭 횃불 드는 편인데 하드코어 할 때 그 불사의 토템 들고 있어야 해서 손이 부족하니까 좀 힘들었거든요. 이제 보트 타고 아무 방향으로 가보는데요. 오, 저기 마을이 보이네요. 얼른 달려가 보겠습니다. 마을에서 챙길 수 있는 건 다 챙겨볼게요. 오, 훈연기.
다행히 밭도 있습니다. 나중에 농사도 많이 지어야 하니까 빠짐없이 다 챙겨줄게요. 어, 미안. 미안해. 굉장히 눈치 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자 하나가 있어서 감자랑 꾸러미까지 얻을 수 있었어요. 해 지는 걸 보니까 금방 밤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서 감자 구워 먹으면서 보내기로 합니다. 마을 주민들 계속 보다 보면 귀여운 꼬맹이들 같아요. 감자 충분히 챙겼으니까 이제 초원 쪽으로 나가봅니다. 가는 길에 건축 재료들도 조금씩 챙겨가 볼게요. 저쪽에 가문비 나무 숲이 보입니다. 모르는 개 발견. 당장 데려가고 싶지만 뼈다귀가 없어서 일단 발길을 재촉하는데요. 천천히 숲길을 걸으면서 열매 같은 것도 야무지게 챙겨줍니다. 숲속을 헤매다가 겨우 초원을 발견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마음에 드는 집터 발견할 때까지 조금씩 파밍하면서 가고 있어요. 이리 와.
계속 이동하고 있는데 웬 삼지창이. 명중률이 진짜 좋습니다. 약 올리기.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으니 그만 놀려야겠습니다. 가는 길에 알레이 발견해서 좌표 기록해놓고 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벚꽃산을 넘어왔더니 뭔가 그럴듯한 풍경을 만났습니다. 조금 돌아다녀 보니까 마을도 바로 앞에 있고 풍경이 꽤 괜찮은 편. 집터 근처 풍경이 좋아야 들어왔을 때 기분이 좋잖아요. 이쪽에서 보니까 엄청나게 예쁜 눈산도 있어서 한쪽에 짐을 풀기로 합니다. 시야를 가리는 저 나무 없애줬더니 시원한 풍경이 드러납니다. 주변 정돈하고 자려고 하는데 근처에 몬스터가 있어서 쉴 수 없습니다. 음? 일단 조금 떨어져서 한숨 자고 아래에 빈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확인해 봐야겠어요. 아니 웬 조약돌이. 어? 거미 spawner가 왜 여기에? 난이도 쉬움이라 자신있게 들어왔는데 엄청난 거미 무리가 반겨줍니다. 괜히 쫄아서 파닥파닥거리는 모습. 당황하지 않고 잠깐 올라갔다가 내려와 보니 연결돼 있는 동굴이 꽤 깊습니다. 팜 지옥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spawner 위치만 표시해두고 일단 덮어두기로 했어요.